경기도 안양시 삼십 평대 아파트 매매 가격이 최고가에서 사십삼 퍼센트 하락이 나온 곳은 어디일까요? 삼십 평대 안양 아파트로 선별했습니다. 끝까지 영상을 보시고 하락한 실거래 가격보다 매물 가격을 더 싸게 내놓은 곳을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최신 경기도 안양시 삼십 평대 아파트 매매 가격 하락률 순위 삼십오 위부터 일 위까지 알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다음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삼십오 위는 경기도 안양시 동안구 평촌동에 위치한 꿈마을권 영삼차입니다. 총 세대수는 삼백팔십육 세대이고 최고층 이십사 층에 여섯 개 동입니다. 삼십칠 평 최고가 십삼억 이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십일억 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이억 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십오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십이억 팔천만 원에서 십사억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사억 칠천이백오십만 원입니다. 삼십사 위는 경기도 안양시 동안구 호계동에 위치한 평촌어바인 퍼스트입니다. 총 세대수는 삼천팔백오십 세대이고 최고층 이십구 층에 서른네 개 동입니다. 삼십사 평 최고가 십이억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십억 이천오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일억 칠천오백만 원이고 하락률은 십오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팔억 팔천만 원에서 십일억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오억 칠천만 원입니다. 삼십삼 위는 경기도 안양시 만안구 석수동에 위치한 석수이 편한 세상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구백팔 세대이고 최고층 이십칠 층에 스무 개 동입니다. 삼십이 평 최고가 칠억 사천구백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육억 이천칠백오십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일억 이천백오십만 원이고 하락률은 십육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오억 팔천만 원에서 칠억 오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사억 원입니다. 삼십이 위는 경기도 안양시 동안구 평촌동에 위치한 향촌현대 오차입니다. 총 세대수는 칠백팔십 세대이고 최고층 이십오 층에 열한 개 동입니다. 삼십이 평 최고가 십이억 칠천칠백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십억 사천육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이억 삼천백만 원이고 하락률은 십팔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십억 팔천만 원에서 십삼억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오억 육천만 원입니다. 삼십일 위는 경기도 안양시 동안구 평촌동에 위치한 초원마을 대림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삼십오 세대이고 최고층 이십오 층에 열두 개 동입니다. 삼십이 평 최고가 십일억 삼천오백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구억 천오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이억 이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십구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팔억 오천만 원에서 십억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사억 구천사백만 원입니다. 삼십 위는 경기도 안양시 동안구 평촌동에 위치한 꾸만신입니다. 총 세대수는 오백육십육 세대이고 최고층 이십사 층의 열 개 동입니다. 삼십육 평 최고가 십삼억 팔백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십일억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이억 팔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이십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십억 이천오백만 원에서 십이억 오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칠억 원입니다. 이십구 위는 경기도 안양시 동안구 비산동에 위치한 은한수신성입니다. 총 세대수는 오백팔 세대이고 최고층 십팔 층의 여덟 개 동입니다. 삼십이 평 최고가 십일억 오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팔억 구천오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이억 오천오백만 원이고 하락률은 이십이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팔억 오천만 원에서 구억 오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사억 육천만 원입니다. 이십팔 위는 경기도 안양시 동안구 평촌동에 위치한 인덕원 대림이차입니다. 총 세대수는 팔백육십이 세대이고 최고층 이십삼 층의 열 개 동입니다. 삼십이 평 최고가 십억 삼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칠억 구천팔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이억 삼천이백만 원이고 하락률은 이십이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칠억 칠천만 원에서 구억 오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사억 삼천만 원입니다. 이십칠 위는 경기도 안양시 만안구 안양동에 위치한 안양경남아너스빌입니다. 총 세대수는 이백사십팔 세대이고 최고층 이십 층의 두 개 동입니다. 삼십삼 평 최고가 육억 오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오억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일억 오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이십삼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오억 원에서 육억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이억 오천만 원입니다. 이십육 위는 경기도 안양시 만안구 안양동에 위치한 래미안 안양메가트리아입니다. 총 세대수는 사천이백오십 세대이고 최고층 삼십이 층에 서른다섯 개 동입니다. 삼십사 평 최고가 십일억 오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팔억 팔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이억 칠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이십삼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팔억 삼천만 원에서 십억 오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사억 구천만 원입니다. 이십오 위는 경기도 안양시 만안구 석수동에 위치한 현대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팔십팔 세대이고 최고층 이십육 층에 일곱 개 동입니다. 삼십삼 평 최고가 칠억 오천구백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오억 칠천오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일억 팔천사백만 원이고 하락률은 이십삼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오억 팔천오백만 원에서 육억 삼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삼억 구천만 원입니다. 이십사 위는 경기도 안양시 만안구 박달동에 위치한 극동입니다. 총 세대수는 삼백십이 세대이고 최고층 십이 층의 세 개 동입니다. 삼십일 평 최고가 사억 구천팔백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삼억 팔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일억 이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이십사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삼억 팔천만 원에서 사억 팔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이억 오천만 원입니다. 이십삼 위는 경기도 안양시 동안구 관양동에 위치한 평촌더샵 센트럴시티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사백오십구 세대이고 최고층 삼십이 층의 열 개 동입니다. 삼십사 평 최고가 십오억 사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십일억 칠천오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삼억 육천오백만 원이고 하락률은 이십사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십일억 오천만 원에서 십삼억 삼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육억 삼천만 원입니다. 이십이 위는 경기도 안양시 만안구 석수동에 위치한 석수 아이파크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백삼십사 세대이고 최고층 삼십 층에 열다섯 개 동입니다. 삼십사 평 최고가 팔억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육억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이억 원이고 하락률은 이십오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오억 구천오백만 원에서 육억 사천오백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삼억 팔천만 원입니다. 이십일 위는 경기도 안양시 동안구 호계동에 위치한 샘대우안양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칠십이 세대이고 최고층 이십육 층에 스물 개 동입니다. 삼십삼 평 최고가 구억 칠천오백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칠억 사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이억 삼천오백만 원이고 하락률은 이십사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팔억 원에서 구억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사억 삼천만 원입니다. 이십 위는 경기도 안양시 만안구 안양동에 위치한 주공뜨란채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구십삼 세대이고 최고층 이십오 층에 열한 개 동입니다. 삼십삼 평 최고가 팔억 칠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육억 오천팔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이억 천이백만 원이고 하락률은 이십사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육억 구천만 원에서 팔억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삼억 칠천만 원입니다. 십구 위는 경기도 안양시 만안구 안양동에 위치한 삼성 래미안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구백구십팔 세대이고 최고층 이십칠 층에 열일곱 개 동입니다. 삼십삼 평 최고가 팔억 칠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육억 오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이억 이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이십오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육억 사천만 원에서 구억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삼억 칠천만 원입니다. 십팔 위는 경기도 안양시 동안구 호계동에 위치한 호계이 편한 세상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칠백오십이 세대이고 최고층 이십칠 층에 스물 개 동입니다. 삼십이 평 최고가 팔억 삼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육억 천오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이억 천오백만 원이고 하락률은 이십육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오억 팔천만 원에서 육억 삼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삼억 오천만 원입니다. 십칠 위는 경기도 안양시 동안구 비산동에 위치한 비산롯데캐슬입니다. 총 세대수는 구백오십오 세대이고 최고층 이십오 층에 열여섯 개 동입니다. 삼십일 평 최고가 팔억 구천오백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육억 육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이억 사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이십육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육억 삼천만 원에서 칠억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삼억 구천만 원입니다. 십육 위는 경기도 안양시 동안구 관양동에 위치한 인덕원마을 삼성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삼백십사 세대이고 최고층 이십오 층에 열세 개 동입니다. 삼십이 평 최고가 십삼억 삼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구억 팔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삼억 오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이십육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구억 천오백만 원에서 십일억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사억 육천만 원입니다. 십오 위는 경기도 안양시 동안구 호계동에 위치한 샘마을 안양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칠십이 세대이고 최고층 이십육 층에 스물 개 동입니다. 삼십삼 평 최고가 구억 칠천오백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칠억 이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이억 오천오백만 원이고 하락률은 이십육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팔억 원에서 구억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사억 삼천만 원입니다. 십사 위는 경기도 안양시 동안구 비산동에 위치한 관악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팔백 세대이고 최고층 이십육 층에 스물네 개 동입니다. 삼십일 평 최고가 구억 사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육억 구천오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이억 사천오백만 원이고 하락률은 이십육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육억 오천만 원에서 구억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삼억 구천만 원입니다. 십삼 위는 경기도 안양시 동안구 관양동에 위치한 동편마을 삼 단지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사십이 세대이고 최고층 이십이 층에 스물 개 동입니다. 삼십삼 평 최고가 십삼억 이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구억 오천팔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삼억 육천이백만 원이고 하락률은 이십칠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구억 오천만 원에서 십삼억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오억 삼천만 원입니다. 십이 위는 경기도 안양시 동안구 호계동에 위치한 호계현대홈타운 이 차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구백칠십칠 세대이고 최고층 십일 층에 스물네 개 동입니다. 삼십사 평 최고가 칠억 구천칠백오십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오억 칠천칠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이억 이천오십만 원이고 하락률은 이십칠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오억 칠천만 원에서 육억 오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사억 원입니다. 십일 위는 경기도 안양시 동안구 호계동에 위치한 금정역 호계 푸르지오입니다. 총 세대수는 사백십 세대이고 최고층 십팔 층에 열 개 동입니다. 삼십이 평 최고가 십억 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칠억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삼억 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삼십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칠억 육천만 원에서 팔억 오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사억 이천만 원입니다. 십 위는 경기도 안양시 동안구 호계동에 위치한 무궁화 태영입니다. 총 세대수는 육백오십사 세대이고 최고층 십오 층에 여덟 개 동입니다. 삼십이 평 최고가 팔억 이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오억 칠천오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이억 사천오백만 원이고 하락률은 삼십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오억 칠천만 원에서 칠억 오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사억 삼천만 원입니다. 구 위는 경기도 안양시 만안구 박달동에 위치한 우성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이십 세대이고 최고층 십오 층에 아홉 개 동입니다. 삼십 평 최고가 육억 이천오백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사억 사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일억 팔천오백만 원이고 하락률은 삼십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사억 천오백만 원에서 육억 삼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이억 오천만 원입니다. 팔 위는 경기도 안양시 만안구 박달동에 위치한 한라비발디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삼백팔십오 세대이고 최고층 이십팔 층에 열두 개 동입니다. 삼십삼 평 최고가 칠억 이천칠백오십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사억 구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이억 삼천칠백오십만 원이고 하락률은 삼십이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오억 육천만 원에서 육억 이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삼억 오천만 원입니다. 칠 위는 경기도 안양시 동안구 비산동에 위치한 은한수청구입니다. 총 세대수는 오백이 세대이고 최고층 이십삼 층에 여섯 개 동입니다. 삼십삼 평 최고가 십억 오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칠억 천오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삼억 삼천오백만 원이고 하락률은 삼십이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칠억 오천만 원에서 십일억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사억 육천만 원입니다. 육 위는 경기도 안양시 동안구 호계동에 위치한 목련구단지입니다. 총 세대수는 오백칠십팔 세대이고 최고층 이십오 층에 열 개 동입니다. 삼십육 평 최고가 십오억 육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십억 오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오억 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삼십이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십일억 원에서 십사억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육억 오천만 원입니다. 오 위는 경기도 안양시 동안구 평촌동에 위치한 인덕원 센트럴 푸르지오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구백구십육 세대이고 최고층 이십육 층에 열일곱 개 동입니다. 삼십이 평 최고가 십이억 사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팔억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사억 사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삼십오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팔억 원에서 구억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사억 이천만 원입니다. 사 위는 경기도 안양시 동안구 관양동에 위치한 현대입니다. 총 세대수는 구백사 세대이고 최고층 십사 층에 열두 개 동입니다. 삼십삼 평 최고가 십이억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칠억 삼천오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사억 육천오백만 원이고 하락률은 삼십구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칠억 팔천오백만 원에서 팔억 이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이억 칠천만 원입니다. 삼 위는 경기도 안양시 동안구 비산동에 위치한 미륭입니다. 총 세대수는 오백칠십육 세대이고 최고층 십이 층에 여섯 개 동입니다. 삼십사 평 최고가 칠억 이천오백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사억 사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이억 팔천오백만 원이고 하락률은 사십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오억 원에서 오억 칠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일억 사천만 원입니다. 이 위는 경기도 안양시 만안구 석수동에 위치한 석수엘지빌리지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팔백칠십이 세대이고 최고층 십 층에 서른네 개 동입니다. 삼십이 평 최고가 구억 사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오억 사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사억 원이고 하락률은 사십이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육억 오천만 원에서 팔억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사억 원입니다. 일 위는 경기도 안양시 동안구 비산동에 위치한 비산삼성 래미안입니다.
총 세대수는 삼천팔백육 세대이고 최고층 이십팔 층에 마흔네 개 동입니다. 삼십삼 평 최고가 구억 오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오억 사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사억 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사십삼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육억 팔천만 원에서 팔억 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사억 원입니다.